오늘같이 두 사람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행복한 시작을 알리는 오늘 귀한 자리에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한가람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식장에 도착해서 예식장도 너무 예쁜데 우리 신랑 신부의 모습도 너무나 멋지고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서 빨리 우리 주인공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는 그 모습을 너무 빨리 보고 싶은데요. 오늘은 주례 있는 예식으로 진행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신랑 신부의 모습을 집중해서 지켜봐 주셔서 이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먼 훗날에도 함께 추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신랑 이왕용 군과 신부 이원지 양의 성스러운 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뒤쪽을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식 시작에 앞서서 우리 양가 부모님께서 차례대로 입장을 해주실 텐데요. 먼저는 신랑 측 부모님께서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가 부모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측 부모님 입장! 우리 신랑 측 부모님께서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신부 측 부모님께서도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측 부모님 입장! 우리 양가 부모님들께서 입장해 주셨는데요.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인사! 네, 우리 양가 어머님들을 제외하고 우리 아버님들께서는 혼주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양가 어머님들께서 sand ceremony를 해주실 건데요. Sand ceremony란 색깔이 다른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과정을 뜻합니다. 신랑 측 어머님께서는 파랑색, 정직과 성실을 의미하며 신부 측 어머님께서는 분홍색, 범우주적인 사랑을 뜻하는 이 모래를 함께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모래를 부어주세요. 네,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sand ceremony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다음은 양가 어머님들 간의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은 귀한 자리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수고해주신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도 혼주석으로 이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서로가 다른 우리 신랑 신부가 이 모래를 상징하는 세레머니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주인공분들 모셔보기 전에 우리 또 주례 선생님을 먼저 또 이렇게 등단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주례 선생님께서는 우리 하나비전 감리교회 김종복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저희가 너무나 보고 싶었던 오늘의 주인공분들을 모셔보고자 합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손을 잡고 이 순간 입장을 하고자 하는데요. 이 순간이 너무나 아름답고 귀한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신랑 신부가 입장할 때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어, 오늘 두 분 입장하시는데 그렇게 좋으세요? 인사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해 주십시오. 오늘 신랑이 신부 앞에서 서약문을 읽겠습니다. 아, 이 서약문을 읽을 때 신부의 아름다운 얼굴을 보고 눈동자를 보면서 잘 읽어 주십시오.
나 이왕룡은 그대 이원지를 아내로 맞아.
두 사람 예전처럼 손을 맞잡고 저를 보세요. 잡고요. 보십시오. 어, 제가 성경을 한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여러 증인들 앞에서 정확하게 대답하고 또 선포하고 이야기를 해서 성경책 위에다가 손 얹고 선언하였기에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름답게 꾸민 이 장소에서 세상에 둘도 없는 멋있는 사람들 앞에서 주례자가 명합니다. 이 결혼은 합법화됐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두 사람에게 웨딩 키스를 허락합니다.
네, 귀한 말씀 전해주신 우리 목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예식을 축하하기 위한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신부님의 친구분께서 서영은의 완소그대라는 곡으로 축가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축가자분에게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축가자분에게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를 향한 마음이 담긴 아름다운 축가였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신랑님과 신부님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 응원해 주시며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 앞으로도 효도하며 살겠다는 마음을 담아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신랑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 주셔서 우리 아름다운 신랑 신부 앞으로도 살아가는 모습 응원해 주시고 정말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제 가장이 되어서 살아가는 모습 잘 지켜봐 주시고 잘 살겠다는 그 마음을 담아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 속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길까지 찾아와 주신 그 은혜에 더불어 우리 신랑 신부 잘 살겠습니다. 알콩달콩 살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오늘 예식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흘러갔는데요. 이제는 마지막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가 팔짱을 끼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잘 살아라, 행복해라 라는 마음을 담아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순간이 마지막인 만큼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핸드폰을 꺼내주셔서 이 순간을 사진으로도 동영상으로도 함께 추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힘차게 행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의 사고가 있었지만 네, 힘차게 행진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